7장입니다. 빌불함천이여 유기심의로다. 심지우이여 영자금의리요. 불자선이며 불자후로다. 막마고천이나 무불극공이시니 무첨황조면 식구이후리라. 응야라 필부른 천용모라 함천은 천청출자라. 막막은 고원모라 공은 고야라. 언천수 분용성출은 기원심의니 아심지우이 역피적금일연야람 연이 파란지극이 적당차시하님 개기무가위자라 유천고원하야 수약무의여무리남 연이나 기용공이 신명불측하야 수위란지 극이라도 역무불능 공고지자니 유왕이 구능개과자신하야 이불첨기조즉 전의 가회요. 내자유필 가구하야 이자손 역몽기복의리라. 첨앙 7장이라.
이제 마지막에 시인이 이제 간곡하게 간곡하게 제발 좀 돌이켜 보십시오라고 말하는 자리예요. 필불함천이여, 저렇게 톡 이렇게 물이 솟구치는 샘물이여, 참 용솟음치는 샘물이여, 여기 심의로다. 그 근원이 깊기도 하도다. 그것처럼 흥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심지우여, 마음속에 근심함이여, 영불자금 의리요. 어찌 자금, 지금부터 나의 근심이 시작됐겠는가. 뿌리 깊게 오래전부터 이렇게 그 근심함이 있어 왔다, 그런 말이죠. 불자선이며 나로부터 먼저 하지도 않으며 불자아후로다, 나로부터 뒤로 하지도 않도다. 이 되게 그런 말을 하잖아요. 어찌 하필이면 꼭 내가 이렇게 있을 때 그 일이 벌어졌냐는 말 하잖아요. 아유, 나보다 조금만 먼저 했어도 나는 피해갈 수 있었고 나보다 뒤에 왔어도 나는 피해갈 수 있을 텐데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게 불자아선이며 불자아후로다예요. 빵마고천이나 아득하고 저 멀리 있는 저 하늘 같지만 무불극공하시니 능히 굳게 하지 굳지 않음이 없으시니, 하늘이 엉성해 보이지만은 관여하지 않는 것도 없고 확실하게 하지 않는 것도 없단 말이지. 공고하게 한단 말이지. 그러니 무첨황조면, 무첨황조, 첨자는 더럽힐 첨자예요. 황조는 돌아가신 선조들을 황조라고 그래요. 돌아가신 그 문왕과 무왕처럼 주나라의 시조라든지 이런 분들을 더럽힘이 없게 한다면, 그 말은 그분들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되짚어본다면 식구 이후리라. 식자는 별 의미가 없어요. 너의 후손들을 구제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도 끝끝내 그거를 돌이키지 못한 거죠. 흥야라 필불은 천용무라, 샘이 용솟음치는 모양이고, 함천은 천정출자라. 함천이라는 것은 샘물이 정출. 이게 샘이 있으면 옆에서 막 흘러들어온 물이 아니라 가운데서 솟구치는 걸 말하죠. 망막은 고원무라, 망막은 높고 아득한 큰 모양이에요. 공은 고라, 견고할 고자에 굳을 고자의 뜻이에요.
언, 천수, 분용, 상출은 말하되 저 샘물이 위로 이 물이 용수돔 쳐서 뿌리쳐 나오는 것은 기원 심의니, 그 수원이 물의 근원이 심의니 깊기 때문이니, 심지우 내 마음의 근심이 역 비적 금일연야라. 또한 적자는 마침 적자예요. 이런 때는 마침 오늘부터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연이 화란지극이 그런데도 화란의 극에 달함이 적당 차시하니 때마침 이때에 당했으니 개기무가위자라. 대개 자기가 무가위, 가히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자기로서 어쩔 수 없다 이거예요. 아니면 기라고 해석 않고 이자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개 이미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다. 개, 이, 무, 가위자라. 대개 이미 가히 할 수 있음이 없다. 꼭 이때 이렇게 되어왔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렇게 됩니다. 유천고원하야 오직 저 하늘이 높고 멀어서 수약 무의여 부리라. 비록 그 이 사물에, 세상에 있는 모든 사물에 뜻이 없는 것 같으나, 저걸 살리려는 뜻과 이런 뜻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연이나 기공룡이, 그러나 그 공룡이 신명불측하야, 신명불측해서 수위란지극이라도 비록 위태롭고 혼란함의 극도에 이르른다 하더라도 역 무불능 공고지자 아니, 또한 능히 그것을 공고하게 해주지 못함이 없으니 유왕이 구능 개과 자신하야 이 불첨기조즉, 저 유왕이 진실로 능히 개과 자신, 자기 잘못을 고치고 나날이 스스로 새로워져서 불첨기조, 그 조상들을 욕되게 하지 않는다면 천의 가회요, 하늘의 뜻을 돌릴 수가 있고 내자 유 필 가효하야 후대에 이어오는 사람들이 오히려 반드시 구할 수가 있어서 이 자손이 역몽기복이라, 자손들이 또한 그 복록을 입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지은 거죠. 첨앙 7장이라.